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네, 되셨나요? 자리 정돈? 네. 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미래를 향한 전진 4.0 창준위원장 이언주 국회의원입니다. 오늘 저희는 10월 항쟁 자유시민 정치회의와 함께 정치개혁을 위한 논의 테이블 구성을 제안하는 기자회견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10월 항쟁 자유시민 정치회의는 10월 항쟁 자유시민 정치회의 출범 선언에 참여한 분은 약 70분의 이 10월 항쟁에 참여하셨던 자유시민 시민단체들에 참여하고 계시는 시민사회 활동가들이시고요. 특히 광화문 광장에서 10월 달에 조국 문재인 퇴진운동을 전개한 바른사회 시민회의 등 전국 33개 시민사회 단체 활동가들, 그리고 법조인, 언론인, 교수, 의사, 종교인 등 전문직을 중심으로 결성된 단체입니다. 이 10월 항쟁 자유시민정치회의 출범 선언에 참여하신 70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따로 또 명단을 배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은 이 기자회견을 참석하기 위해서 공동대표단 몇 분이 함께 하셨습니다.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김주성 전 한국교원대학교 총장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박인환 전 대일항쟁기 위원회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조동근 바른사회 시민회의 공동대표님, 예, 곧 오고 계십니다. 네, 손광주 전 남북하나재단 이사장님 오셨습니다. 네, 주동식 지역평등시민연대 대표님 오셨습니다. 심동보 전 해군제독님 오셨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함께하는 미래를 향한 전진 4.0에 또 몇 분이 함께 오셨는데, 네, 김원성 전략기획위원장님 오셨고, 네, 양주상 조직 총괄 부위원장님 오셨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이 기자회견은 조형곤 21세기 미래교육연합 공동대표께서 사회를 보면서 진행하시겠습니다.
네.
여기 오셔서 사회를 보시죠. 예.
방금 소개받은 조영곤입니다. 10월 항쟁 자유시민 정치회의가 만들어졌고 오늘 그 연대 첫 번째 정치 행사죠. 연대를 제안하는 그러한 기자회견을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순서는 제안문을 낭독하고 또 여기 공동대표님 중에 한두 분 자유 발언을 하고 질의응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유시민 정치회의의 공동대표입니다. 변호사시고요, 또 교수시고 그리고 바른사회시민회의, 이 단체는 18년 동안 여러 가지 그 시민사회 활동을 하신 단체인데요. 이 단체의 공동대표를 역임하고 계시는 박인환 공동대표께서 제안문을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박인환 대표님 부탁드립니다.
예, 방금 소개받은 박인환입니다. 저희들이 정치 행동으로서 첫째 사업을 그 연대 사업으로 정치혁신회의를 우리 범민주, 자유민주진영 그리고 중도 세력에게 간곡히 제안하는 내용입니다. 문재인 정권 폭정 종식과 2020년 총선 승리를 위한 정치혁신회의를 제안한다. 반민주, 반국민, 반대한민국 문재인 정권은 총체적 국정 파탄에 직면하고 있다. 최저임금 대폭 인상, 주 52시간 근로제, 반기업 노조 편향의 그리고 소득 주도 성장과 탈원전 등 좌파 이념에 기반한 정책은 대한민국의 성장 동력을 완전히 말살했다. 9.19 군사합의는 북한 김정은 정권에 대한 최소한의 방어 능력조차 무장해제시켰다. 문재인 대통령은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북한에 대한 제재 완화를 호소해서 김정은의 대변이라는 조롱을 자초했으며 대한민국의 국격을 땅에 떨어뜨렸다. 대한민국의 생존과 번영의 든든한 버팀목이자 전통적 우방국인 미국과 일본과의 관계는 악화일로를 걷고 있다. 한때 진보와 정의라는 명분을 내세웠던 좌파의 주장은 이미 적폐의 추한 본질을 드러내고 있다.
조국 사태로 상징되는 시대착오적 모습은 물론이고 전문적인 검토와 실증적 근거가 상실된 떼법과 선동의 포퓰리즘으로 국민 정서를 볼모삼아 국가의 백년대계를 극단으로 몰아가고 있다. 하지만 진정한 비전과 대안으로 무장하고 문재인 체제를 대체할 수 있는 세력을 찾을 수 없는 것이 지금 처한 현실이다. 자유한국당으로 대표되는 기존 보수 정치 세력이 좌파의 헤게모니에 대항할 만한 정치적 비전이나 의지, 조직력과 사명감을 보여준 적이 있었던가. 좌파에게 주도권을 양보한 채 정치적 야합을 통한 지분 나눠 먹기에 만족하는 웰빙 정당이 기존 보수 정당의 정체성이었다. 기존 보수 정당이 내세우는 정치 프로그램은 좌파의 어설픈 복제품이었다. 우파의 정치 철학에 기초한 과학적이고 실증적인 정책 대안을 제시할 능력은 고사하고 좌파의 기만적인 이념과 정치적 허구성을 명확하게 인식하고 반대하는 능력조차 없었다. 우파의 정체성은 눈을 씻고 봐도 찾을 수 없었다. 이러한 이유로 문재인 정권의 망국적인 국정 파탄과 무능, 폭압에도 대부분의 국민들이 자유한국당을 정치적 대안으로 여기지 않는 것이다. 지도부를 포함한 숱한 인적 교체와 자구 노력에도 혁신의 에너지는 살아나지 않고 있다. 우파의 새로운 혁신 세력의 결집과 역할이 필요한 시점이다. 더 이상 시대착오적 좌파 더불어민주당과 혁신이 불가한 우파 자유한국당이 주도하는 기존의 정치는 거대한 위기에 처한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수 없다. 대한민국은 근대사의 후발주자에서 당당히 세계사의 한 축을 담당하는 주역의 일원으로 뛰어올랐다. 이제 대한민국은 자신에게 주어진 또 다른 사명을 위해 헌신하고 나아가야 할 새로운 역사적 과업에 직면하고 있다. 그것은 낡은 좌파 전체주의의 망령을 한반도에서 청산하고 21세기 도약을 위한 청사진을 국민 앞에 구체적으로 실현하는 것이다. 진정한 자유와 공화의 이념에 기초한 새로운 헌정질서의 수립은 대한민국이 이런 역사적 과업으로 나아가는 첫걸음이 될 것이다. 2019년 10월 광화문을 가득 채웠던 자유시민의 행진은 이런 미래 비전을 예고하는 나팔소리다. 그 나팔소리는 대한민국의 미래를 생각하는 모든 시민과 정치인, 지식인, 활동가들에게 새롭고 혁신적인 정치 세력의 등장이라는 역사적 대의와 시대적 소명을 위해 헌신할 것을 명령하고 있다. 이런 역사적 대의와 소명을 인식하는 모든 분들에게 우리는 다음과 같이 제안하고자 합니다. 이언주 의원님.
네. <clears throat> 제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첫째, 기존의 모든 정치적 기득권을 버리고 오직 대한민국의 진화 발전이라는 세계사적 소명을 위해 혁신적 정치 세력의 형성에 헌신하자. 두 번째, 역사의 수레바퀴를 거꾸로 돌려 전체주의 김정은 세력에게 대한민국의 운명을 헌납하려는 문재인 정권의 종식을 위해 단결하자. 세 번째, 시대착오적 좌파와 기회주의적 우파가 정치적 야합으로 만들어낸 87 체제를 청산하고 진정한 자유민주 공화주의에 기초한 새로운 헌정 질서의 수립을 위해 힘을 모으자. 네 번째, 새로운 정치 혁신의 주역이 될 모든 개인과 집단은 거기에 상응하는 이념적 단련과 조직적 헌신, 물질적 책임을 감당하자. 다섯 번째, 새로운 혁신적 정치 세력의 결집을 고민하는 모든 개인과 조직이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협력과 연대를 위한 정치회의를 구성하고 구체적인 논의와 실천에 나서자. 네, 이상입니다. 2019년 12월 28일, 방금 29일, 네, 자유시민 정치회의 공동대표 김주성, 박인환, 조동근, 심동보, 손광주, 주동식 대표님들 함께 참석하셨고 미래를 향한 전진 4.0 창당 준비위원회에서 함께 하였습니다.
네. 자, 다음 순서로는 자유시민정치회의의 공동대표인 주동식 대표, 제3의 길 편집인이고 지역평등시민연대 대표를 맡고 계시는 분입니다. 주동식 대표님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예, 오늘 이제 그 저희들 이제 중요한 어떤 이제 그 선언 제안을 하게 됐습니다. 지금 그 문재인 정권의 이 문제점을 극복하고 이 우파가 새로운 우파가 중도 세력과 함께 이 새롭게 정치 세력화해야 된다는 그런 문제의식을 담아서 오늘 제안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간단한 좀 부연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저희들이 일단 여기 모인 것은 현재는 연대 차원입니다. 그러니까 이언주 의원님이 지금 창당 준비위원장으로 계시는 4.0, 전진 4.0도 이 조직화 작업을 계속해 나가시고 저희 자유시민 정치회의도 저희들의 프로그램을 계속 진행해 나갑니다. 통합이 아니고 연대라는 거, 공동의 목표를 위해서 정치 세력화를 위해서 연대로, 통합을 위한 연대 제안이라는 거, 그것을 좀 이해해 주셨으면 하고요. 앞으로 이 처음에 이건 저희들의 출발입니다. 저희들의 취지에 동감하시는 많은 보수 그리고 중도 이 정당을 준비하는 정치 세력, 집단, 개인 모든 분들에게 문호를 개방해서 같이 하실 수 있도록 계속 이제 출발점이고 후속 조치가 이어질 거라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저희들이 이제 정치 세력화로 나아가자 하는데 정치 세력화 결국은 이제 궁극적인 형태는 하나의 정당으로 통합되는 것인데 그 구체적인 형태에 대해서는 앞으로 좀 더 논의 테이블에서 이야기를 하게 될 거라는 걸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하나 더 좀 이제 좀 가장 그 예민한 문제가 하나 남아 있는데 어떤 거냐면은 그동안에 대한민국의 모든 정치 세력, 정당이 출범을 할 때 이제 그 발기인이라는 존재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분들이 실제로는 이름만 걸고 사실은 자신의 어떤 정책 책임이라는 대목에 있어서는 이 책임성이 애매모호했다고 저희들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단적으로 말해서 가장 대표되는 인물, 깃발을 든 한 분이 모든 것을 책임지고 이 모든 것이라는 것에는 뭐 조직 동원 그리고 자금 등등 모든 것을 책임지고 나머지 분들은 그냥 이름만 걸어주는 형태로 정치 세력화, 정당화, 창당 작업이 이루어지지 않았는가. 저희들은 그런 형태로는 우리 정치가 새로워질 수도 없고 정당 정치가 혁신될 수도 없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지금 중심이 돼서 나아가고자 하는 이 우파 중도 정치 세력이 국민들로부터 신뢰를 회복할 수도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하게 앞으로 이 새롭게 저희들이 정치 세력화하게 되는 이 정당 또는 이 정치 세력은 발기인들이 100만 원씩 이 자발적으로 내는 주체적인 정치 개인 이 주체로서의 참여하는 정치 발기인들이 모여가지고 이분들이 이 창당까지의 모든 논의를 의사결정을 주도하는 형태로 나아가고자 지금 논의 중입니다. 아직까지 최종 확정은 아니지만 이런 형태의 원칙으로 이게 나아가고자 하고요. 이게 앞으로 이 우리 혁신회의에, 정치혁신회의에 참여하는 모든 정치 세력에게도 같이 투명하게 이 참여할 수 있는 기준이 될 거라고 봅니다. 예측 가능한 원칙과 정치가 될 수 있다는 판단을 해서 이걸 기준으로 정했고요. 현재 논의 중입니다. 그리고 이 그 발기인들이 소위 말해서 창당 작업을 완료한 뒤에는 무조건 당비를 매월 10,000원 이상 내는 당원들에 의해서 그 당원들이 당의 의사결정을 공천을 포함한 의사결정의 주역으로 나선다는 이 원칙을 가지고 저희들이 주도적으로 좀 논의를 진행하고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이 부분을 말씀드리는 것은 앞으로 저희와 함께 하실 분들에게 이 원칙을 공유하고 투명하게 참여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미리서 가이드라인을 제시한다는 측면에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주동식 대표께서 그 정치혁신회의의 중요한 내용을 언급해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그 보여줬던 정치가 아닌 당원 중심의 정치를 해보겠다, 이런 이야기로 일으켰습니다. 이제 이언주 의원님 말씀해 주시고 우리 김주성 총장 대표님께서도 한 말씀 해주시고 마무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언주 의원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기자회견문은 다 들으셨을 거고요. 여하튼 <clears throat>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이 문제의식은 회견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지금 현재 대한민국은 이 문재인 정권의 폭주, 특히 최근에는 또 이제는 공수처법을 비롯해서 패스트트랙 3법을 가지고 민주주의를 완전히 파괴하는 그런 상황에까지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동안 자기들 스스로 민주화 세력이니 또는 민주화의 성지라고 자처하는 그런 어떤 지역의 대표성을 갖고 있다고 떠들어온 사람들이 앞장서서 민주주의를 파괴하고 있는 이런 아주 모순된 상황에 처해 있다. 그래서 이러한 어떤 자기 모순에 빠져 있는 정치 세력이 더 이상 대한민국에서 정치를 계속할 수 있는 자격은 없다라고 저희는 단호하게 생각하고, 민주당을 비롯해서 이번에 4+1에 참여하고 있는 이 정당, 이중대 정당들의 행태에 대해서 다음 총선에서 반드시 심판해야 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심판을 하기 위해서는 심판을 <clears throat> 국민들의 뜻을 받들어서 심판을 할 수 있는 주체 세력이 형성되어야 하는데 그 주체 세력이 되어야 하는 야당, 특히 제1야당이 국민들로부터 전혀 신뢰를 받지 못하고 탄핵된 정당, 실패한 정당이라는 그 주홍글씨에 휩싸였을 뿐만 아니라 아직도 내부적으로 계파 갈등이 정리되지 않은 그런 한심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이러한 상황들이 야당으로서 대응을 제대로 못하고 이 정권에 그리고 이 4+1의 폭주를 견제해내지 못하는 결과를 가져왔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혼자가 아니라 제가 봤을 때는 모든 국민들 그리고 이러한 상태에 대해서 들고 일어나서 나라가 이대로 가서는 안 된다. 그래서 이 나라를 바로 세워야 한다고 생각하는 나라를 걱정하는 모든 국민들이 이제는 한 사람 한 사람이 일어나서 한 사람 한 사람이 일어나서 그래서 뭔가 정치 세력화를 직접 하고 그래서 그것이 큰 물결이 되어서 이 나라를 바로잡지 않으면 안 된다는 절박한 심정에서 저희가 오늘 이런 기자회견을 열게 되었습니다. 저희 미래를 향한 전진 4.0도 그 뜻에 100% 공감하기 때문에 여기에 함께 하기로 하면서 오늘 이 기자회견에 함께 하기로 하였습니다. 오늘 공동대표를 비롯해서 이 많은 분들은 그동안 10월 달에 10월 항쟁, 광화문 항쟁에서 사실은 큰 역할들을 하셨던 분들이십니다. 이따가 제가 배포해드릴 70여 분의 이 정치시민회의에 함께 하겠다고 동참 의견을 밝히신 이 시민사회에 존경받는 활동가 또 그런 리더들이 함께하고 계신다는 말씀을 또 덧붙여서 말씀을 드립니다. 네, 제가 이런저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앞으로 우리 주동식 대표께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지금 확정되지 않은 많은 절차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각자가 자기 영역에서 이 어떤 조직화, 세력화를 넓혀 나가면서 이제는 기존의 어떤 셈법과 완전히 다른 새로운 정치 세력의 형성을 우리가 이 자리에서 시작한다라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다고 여러분께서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그동안 대한민국을 걱정하는 많은 국민들 그리고 바깥에서 활동하면서 정치권을 지켜봐온 우리 활동가분들과 지식인들 그리고 앞으로 대한민국을 이끌어 나갈 미래 세대들 다 같이 함께 뭉쳐서 나라를 바로 세우는데 역할을 꼭 해야 하는 그런 절박한 시대에 처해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자유시민 정치회의의 공동대표시고 전 한국교원대학교 총장을 역임하신 김주성 대표님께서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네, 소개받은 김주성입니다. 우리 시대는 지금 공정과 민주라는 이름으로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하고 있습니다. 우리 70년의 대한민국 역사의 주류를 지금 방향을 바꿔서 시대착오적인, 아니 과거로 돌아가는 국가를 파괴하고 있는 이 세력들이 지금 현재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우리는 자유사회를 위해서 여지껏 전진해 왔고 전 세계에서 가장 모범적인 나라였는데도 불구하고 우리의 불행은 지금 닥치고 있습니다. 이 불행을 헤쳐나가서 극복하기 위한 정치 세력들이 속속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중 우리들의 가장 크게 눈에 띄는 우리 전진 4.0 이언주 대표위원께서 이끌고 계시는 이 세력과 저희들 자유시민 정치회의 이 두 세력이 함께 지금 처음으로 손을 잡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다시 이 나라의 앞으로 나갈 수 있는, 미래로 나갈 수 있는 힘을 다시 회복하기 위한 첫걸음입니다. 아마도 우리가 이 이념을 같이 갖고 있는 많은 정치 세력들은 이번 기회를 통해서 힘을 합치고 힘을 합쳐서 정치판을 새로 짜고 또 국민들한테 새로운 희망을 줘서 우리가 행복한 나라를 아니면 미래 세대를 위해서 우리가 공헌할 수 있는 길을 잡을 수 있다고 확신을 합니다. 우리들이 여기에서 국민들이 지켜보시는 오늘의 첫걸음 의미 있게 꾸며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많은 자유시민들과 자유정치 세력들은 우리와 함께 길을 만들고 넓히고 닦아나가서 걱정스러워하는 이 우리의 미래를 새롭게 꾸며나가십시다. 감사합니다.
혹시 다른 대표님들 말씀 작게 하실 분 계신가요? 예, 예. 자, 그러면 지금까지 문재인 정권 폭정 종식, 뭐 여기 써 있는 바대로 문재인 정권이 지금 폭정을 한두 가지 하는 게 아닙니다. 이 폭정을 빨리 끝내야 되겠다, 폭정을 종식시켜야 되겠다라는 그 간절한 염원을 담고, 그러기 위해서는 2020 4.15 총선에서 반드시 우리가 문재인 정권이 힘을 쓰지 못하도록 이겨야 되겠다라고 하는 분명한 목표를 제시한 그러한 정치혁신회의를 제안했습니다. 자유시민 정치회의, 지난 10월 광화문 광장에 모였던 수많은 자유시민들, 그리고 지난 9월부터 시작된 조국 문재인 퇴진 국민행동에 참여했던 시민활동가들, 이런 사람들이 중심이 돼서 만든 자유시민 정치회의와 이언주 의원이 지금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활발하게 전국적으로 창당 활동을 하고 있는 전진 4.0이 함께 과감히 연대해서 내년 총선을 승리로 이끌겠다고 하는 정치적 제안을 하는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기념 촬영은 잠시 후에 이제 하겠습니다. 예. 예. 자, 기념 촬영 할까요? 우리 카메라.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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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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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예, 이쪽으로, 이쪽으로, 네, 네, 저 촬영은 해주세요.
예. 아니, 구호는 여기서 못 하게 돼 있다고. 예, 예. 구호는 못 하게. 자연스럽게 그냥 예. 예, 아 그럴까요? 예, 예. 자.
<laughs> 네, 네,
네, 고맙습니다. 예. 아이고.
네,
수고했습니다. 이언주 의원님, 우리 저.
아, 예.